자, 혹시 여러분들 캐리 아시나요? 캐리, 캐리? 예. 캐리. 짠. 이 캐리입니다. 캐리. 혹시 이 중에 애들 키우시는 분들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캐리. 예. 뽀로로가 뽀통령. 그랬듯이 캐리가 지금 캐통령이라고 엄청 불리고 있습니다. 캐리, 캐리. 제 캐리 유튜브 채널 잠깐 보면요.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라고 치면은 네, 나오는데요. 거의 처음에는 장난감 리뷰로만 시작을 했는데 장난감 리뷰뿐만 아니라 이제 뭐 뮤지컬, 그리고 또 그 뽀뽀뽀? 뭐 요즘 뭐 있죠? 아, 보니하니. 예, 보니하니와 같은 그런 라이브 스트리밍도 하고요. 그리고 뭐 생활 예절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다양한 동영상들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볼까요? 그 조회수 자체도 굉장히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많은 편이고요. 네, 여기 특히 이제 이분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원조 캐리인데요. 네, 보시면은 예, 조회수가 네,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3만 아니죠. 1000만, 10만, 100만, 368만 5674회. 와우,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사실은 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은 저도 처음에는 이 캐리가 운영하는 줄 알았어요. 이 캐리가 운영하는 줄 알고, 와, 얘는 진짜 돈 많이 벌겠다, 뭐 이런 생각 혼자 했었는데 저 몰랐어요. 얼마 전에 알았어요. 사실은 이게 캐리소프트라는 기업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얘가 캐리고 얘가 엘리고 얘가 케빈 이렇게 되거든요. 캐리, 케빈, 엘리. 뭐 소문에는 뭐 두 명이 오누이, 오빠, 동생 뭐 이런 소문도 있는데 이 세 명의 캐릭터가 주를 이루고 있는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캐릭터는 캐리소프트의 직원? 직원? 하여튼 그 캐릭터인 거죠. 그러니까 이 유튜브 채널은 개인이 아니라 기업에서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에서 운영하는 채널. 그래서 이 채널에 이따가 여기 보시면은 다 사람이 안 나와요. 사람이. 원래 캐리, 엘리도 사람이 있거든요. 케빈도 사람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사실 캐리와 장난감 친구는 다 사람이거든요. 사람. 그런데 여기는 지금 메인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말해 볼 건데요. 혹시 여러분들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중에 좀 유튜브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실 수 있는데, 얼마 전에 엄청난 일이 있어요. 유튜브계에 대도서관이 아프리카 TV에서 유튜브로 넣은 충격만큼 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엄청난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주인공인 캐리가 바뀐 겁니다. 자, 이 이름인데요. 캐리 채널이 새로워집니다 라고 하고 나서 이 캐리가 이 캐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 동시에 소개를 했죠. 아, 이제 캐리가 자기는 이제 아쉽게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헤어지게 됐고 새로운 캐리를 소개한다 라고 하니 이제 이 캐리 새로운 캐리가 나왔습니다. 예, 보시면 옷도 비슷하게 입었고요. 뭐 약간 캐릭터는 약간 비슷하게끔 하려고 했는데 어쨌거나 캐리가 이 캐리가 저 캐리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유튜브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우리는 지금 캐리라는 캐릭터가 지금 이 유튜브 채널에서 엄청난 수익과 엄청난 이슈 그리고 엄청난 팬들을 몰고 다니는 걸 알고 있어요. 이 캐리가 정말 중요한 존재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캐리, 그 기업에서 뭐 어떤 이유에 따라서 이 캐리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 캐리는 더 이상 캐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회사는 당연히 이 캐리도 캐리고 저 캐리도 캐리고 이 캐리 저 캐리 다 캐리니까 우리 사랑하는 학생, 어린아이들 혹은 초등학생들이 이 캐리를 사랑한 만큼 이 캐리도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지만, 사실은 이 캐리 소프트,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좋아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왼쪽에 있는 이 캐리는 진짜 캐리고 이 캐리는 진짜 캐리 아니야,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기 시작하는, 우리 캐리 돌려줘, 왜 네가 뭔데 우리 캐리를 뺏고 쟤를 갖다 놔, 뭐 이런 이제 이슈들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원래 이럴 줄 알았는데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오, 이게 뭐지? 라고 해서 보시면요, 여기 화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좋아요가 726회, 싫어요가 5159개. 예, 여기는 캐리, 새로운 캐리가 이제 장난감 친구들 그 뮤지컬 오디션 관련된 내용을 담는데요. 싫어요가 엄청 많습니다. 6배, 4, 6, 7, 42, 8, 7, 56. 예, 한 8배 좀 안 되는 양이 되는군요. 여기도 보시면요. 캐리 앤 토이즈. 여기는 얘는 줄리긴 하지만 여기 싫어요가 좋아요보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아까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 캐리가 말했을 때는 좋아요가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어디 갔지? 자, 여기 캐리 요 내용 중에 캐리 내용 중에 캐리 채널이 새로워집니다라는 동영상이 있어요. 이게 이제 그때 캐리가 바뀌어지는 내용을 말하는 건데요. 있군요. 자, 이 동영상인데, 이 동영상에 이게 이제 동영상에 이게 새로운 캐리 소개한 거잖아요. 예, 조회수도 엄청나지만 싫어요가, 좋아요가 10,000회 정도 나오는데요. 싫어요가 11만 3천 회가 나옵니다. 11만 3천 회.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히 이 채널을 좋아하는 애들이 이 변화에 대해서 지금 막 불만이 있는 거죠. 왜 바꿔? 우리 캐리 돌려줘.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뭐 캐리가 왜 갔는지, 뭐 그리고 뭐 내부적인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런 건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은 이 표면적인 사태로만 봤을 때는 이 팬들은 예전 캐리가 엄청 그리운 겁니다. 지금 캐리는 인정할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요. 보세요. 이 캐리가 이 캐리로 바뀌었다는 거, 이 자체가 이 채널에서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은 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캐리가 바로 이 캐리이기 때문에 이 캐리지 이 캐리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오씨아줌마를 떠오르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사람을 떠오르지, 만약 이 사람이 아니고 딴 사람이 나왔어, 진짜 여자가 나왔다, 이렇게 되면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들은 사람과 유튜브 채널 그리고 스토리를 일체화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캐리앤소프트에서 이런 전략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얼마 전 아니죠. 좀 오래됐죠? 이 사람을 없애고 캐릭터를 앞에 내세우기 시작을 했어요. 아까 전에 그 캐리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그만두죠. 지금 바뀐 2대 캐리도 이제 하다가 바뀔 수 있잖아요. 뭐 개인적인 뭐 일이라던가 여러 가지로 인해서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하고 이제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럼 3대 캐리, 4대 캐리 이렇게 캐리가 넘어가면 넘어갈 때마다 이 캐릭터가 엄청나게 이 채널의 위기를 갖거든요. 여기 어떤 댓글을 보니까 무도에서 유재석을 뺀 건가요? 하신 정확한 비유십니다. 이 무도에서 유재석을 뺀 거예요. 무도 이러면 이제 떠오르는 거죠. 물론 무도의 스토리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예를 들면 정형돈이 빠지고 뭐 또 누가 길이 빠지고 이런 거는 무도에 물론 리스크가 있지만 유재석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이거는 지금 유재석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캐리소프트에서 이런 리스크를 알고 나서 보시면은 캐릭터들, 이 캐릭터는 회사를 그만둘 일이 없잖아요. 돈만 <laughs> 이 캐릭터는 계속 만들면 되니까 이 캐릭터들이 이제 하는 프로그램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엘리도 캐릭터로 만들고 캐리도 만들고 케빈도 만들고 얘네끼리 그 무슨 뮤지컬도 하고 뭐 이게 무슨 방송도 찍고 난리도 아닙니다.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지금은 아마 사람 반 캐릭터 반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쉬운 점은 예를 들면 뽀로로가 처음부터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예를 들면 사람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지금 뽀로로가 바뀐다고 이상하겠죠. 반대로 지금 뽀로로는 사람이 나오지만 바뀐 캐릭터에서는 뽀로로 인형이 나왔다. 그럼 되게 이상하겠죠. 지금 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리스크도 캐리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기업에서 중간에 캐릭터로 변화를 주려고 해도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사람이라 이런 애니메이션으로 바꾸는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를 하실 거잖아요. 요즘에 또 유튜브를 운영하실 거고, 유튜브를 하실 때 유튜브를 보는 이유는 이 캐릭터 때문에. 캐릭터. 저 오씨 아줌마라는 저 캐릭터, 캐리는 캐리, 뭐 김이브는 김이브, 또 누구 있죠? 예, 그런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채널은 캐릭터를 만드는데 굉장히 굉장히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이런 거 많습니다. 지금 굉장히 정치 이슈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즘 이런 거 만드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 대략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그냥 그 팟캐스트에 일부 내용을 잘라서 이렇게 넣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도 없이 그냥 이렇게 진행하는 건데요. 물론 여기 간혹 보시면요, 7233회 뭐 이렇게 방문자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때, 여기는 두 번째 보시면 46,000회 정도, 여기도 44,000회 정도로 조회수는 되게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게 궁금해서 들어온 거지 이 영상을 만든 여러분이 궁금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단순 이슈 혹은 순위 정하기 혹은 뭐 있죠? 뭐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틀만한 음악, 다 뭐 베스트 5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단순히 사람들에게 컨텐츠가 소비만 될 뿐 별로예요. 별로예요. 그러니까 캐릭터가 없는 동영상을 만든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 결국에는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사람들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가는 이 내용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차후에 이제 여러분들의 팬이 될 가능성은 극히 드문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린 건 주제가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여러분들 캐릭터를 만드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등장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하는 이런 캐릭터를 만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없이 그냥 단순히 좋은 정보만 이렇게 짜집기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유튜브의 구독자가 절대 늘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유튜브의 구독자를 늘려요? 늘려요? 물론 제가 기술적인 부분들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 늘리기, 유튜브 조회수 늘리기를 통해서 기술적인 부분을 알려드렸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본다 하더라도 나를 좋아해야 되죠. 내 캐릭터를 좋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는 건요. 꼭 말씀을 드리는 건 단순히 여러분들의 그 조회수만 늘리기 위해서 막 재밌는 동영상들 짜집기 하시고, 혹은 뭐 남이 한 거 그대로 가지고 온다거나, 혹은 저작권 이슈가 있는 것들 영화 잘라내기, 혹은 영화 예고편을 올린다거나 이런 단순한 건 의미도 없습니다. 또한 그냥 오늘 먹는 거 찍고, 오늘 학교 가는 거 찍고, 오늘 뭐 멍 때리는 거 찍고, 오늘 뭐 영화 보러 간다, 영화 보러 가는 거 찍고, 이런 거는 사실 유튜브 초기 단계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면 이 캐리가 뭐 예를 들면은 롯데월드에 갔다라던가 어디 커피숍에 갔다라던가 이러면은 간 것만으로 엄청난 이슈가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된 이유는 이 캐리가 이미 주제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처럼 팬도 없는 사람이 커피숍에서 막 커피 먹고 유튜브를 찍어. 누가 보겠습니까? 아무도 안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는 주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회사 입장, 이제 물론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회사에서 유튜브를 운영한다라고 하는 건요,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유튜브 채널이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시면 안 되세요. 만약에 제가 어떤 회사의 직원이에요. 제가 막 기껏 이렇게 제가 출연을 해서 구독자를 만들어놨어. 근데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제 유튜브 채널을 했어요. 그러면은 기존에 제가 등장하는 유튜브 채널에는 저를 유튜브 채널과 오씨 아줌마가 동일하다고 생각하는 팬들이 이제 이 유튜브 채널에 실망을 하게 되고 새로 오픈한 제 채널로 들어올 수 있게끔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 절대 절대 사람에 의해서 캐릭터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얘네 캐릭터 둘이가 나왔던 것도 일단 먼저 나왔으면 이야기가 달라질지 몰라요. 얘네 둘이가 먼저 나왔을 때 사람이 후에 등장하는 거는 얘의 아이덴티티를 무너뜨리지 않을 수 있지만, 사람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캐리라는 사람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덴티티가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입장에서는 나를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주제가 있는 스토리를 만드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기업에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는 절대 절대 사람이 흔들리지 않도록, 사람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캐릭터라던가 스토리라던가 여러 가지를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한번 짧게 한번 얘기하고 한번 질문 답변 한번 볼게요. 저의 그냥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은 사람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런 캐릭터 혹은 막 얼굴에 가면 쓴다거나 혹은 막 사람 얼굴 안 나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물론 걔도 매력적일 수 있지만 사람 얼굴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고객들에게 혹은 팬들에게 엄청난 신뢰도와 스토리와 그리고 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드러내라. <laughs> 얼굴을 드러내고, 물론 얼굴 드러내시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힘들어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얼굴을 드러내고 안 드러내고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엄청나기 때문에 꼭 유튜브 채널을 개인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그런 캐릭터를 꼭 확고하게 만들고, 캐릭터를 확고하게 만들면 곧 특성화 있는 스토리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한번 캐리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질문 답변 한번 해볼까요?